안녕하세요. 빛나는 피부 닥터영입니다. 혹시 아이돌 보면서 깨끗한 겨드랑이가 부러웠던 적 있으신가요? 여름에 까만 팔꿈치 때문에 긴팔만 고집하시는 분들 있나요? 겨드랑이, 팔꿈치, 무릎, 사타구니까지 까매서 고민인 분들, 오늘 이 영상 하나만 보시면 바디 색소침착 다 해결할 수 있어요. 집에서 할 수 있는 관리부터 병원 치료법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팔꿈치와 무릎이 고민이시라면 의외로 쉽게 해결할 수 있어요. 팔꿈치와 무릎은 마찰과 각질이 주된 원인인데요. 우리가 일상적으로 팔을 괴거나 무릎을 꿇는 자세를 취하면서 이 부위에 자극이 많이 가죠. 이 과정에서 각질이 제대로 탈락하지 못하고 쌓이면서 피부가 어두워 보이게 됩니다. 각질을 관리하는 홈 케어 제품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처방받아서 구매할 수 있는 아크리프 연고. 꾸준히 사용하면 각질이 얇아지고 피부가 부드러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루에 한 번 얇게 펴발라 사용하시면 됩니다. 팔꿈치나 무릎이 건조하다면 약국템 우레아 크림도 괜찮습니다. 이 크림은 단백질을 분해해서 각질을 녹이고 보습까지 책임지는 다용도 크림이에요. 하루에 두세 번 정도 듬뿍 바르고 랩으로 덮어서 흡수력을 높이면 더 훨씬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각질 제거 성분으로 유명한 아하, 바하 제품도 좋아요. 특히 아하 중에 glycolic acid가 함유된 제품은 분자 크기가 작아서 피부 침투력이 높아 효과적입니다. 농도 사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이의 제품을 사용해보세요. 홈 케어로도 효과를 보지 못하셨다면 병원에서의 필링 치료를 추천합니다. 병원에서는 약국이나 화장품에서 사용하는 제품보다 훨씬 높은 농도의 필링 제품을 사용할 수 있어서 더욱 효과적인 관리가 가능해요. 저 같은 경우는 환자의 색소 상태와 피부 특성을 세심하게 살펴서 아하와 바하 성분을 적절히 조합한 필링 제품을 사용하고 있어요. 또 저만의 배합법이 있어서 레이저 토닝과 적절히 병행해서 치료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겨드랑이와 목 부위입니다. 이 부위는 마찰뿐만 아니라 체질적인 이유로도 색소 침착이 잘 생기는데요. 특히 겨드랑이와 목이 모두 까맣고 비엠아이가 삼십 이상이라면 흑색 가시 세포증이라는 질환을 의심해 볼 수 있어요. 이 질환은 인슐린 저항성과 관련이 있으며 체중 감량만으로도 색소가 옅어지는 경우가 있답니다. 따라서 가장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방법은 다이어트. 체중이 줄어들면서 자연스럽게 색소 침착이 완화된 사례를 많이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체중이 정상인데도 겨드랑이가 어두운 경우라면 마찰로 인한 색소 침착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경우엔 레이저 제모를 통해 마찰을 줄여서 색소 침착을 완화할 수 있고요. 또 하나의 추천 방법은 레이저 토닝입니다. 레이저 토닝은 멜라닌 색소를 반복적으로 파괴하면서도 피부에 큰 손상을 주지 않는 시술이에요. 이 주 간격으로 레이저를 조사하면 서서히 깨끗해지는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디는 얼굴 쪽이랑은 다르기 때문에 조금 다른 파라미터로 접근해야 해요. 너무 약하게 쏘면 의미 없는 레이저를 받는 거고, 또 너무 강하게 쏘면 구멍처럼 보이는 흰 반점이 생기는 저색소가 올 수 있어요.
약한 에너지랑 강한 에너지랑 정말 한 끗 차이기 때문에 바디 색소 침착 치료는 최적의 에너지 설정이 가장 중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매번 고객님들의 색소 상태를 체크하고 세밀하게 에너지를 조절하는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사타구니 색소 침착인데요. 사타구니 쪽은 마찰과 곰팡이 감염이라는 두 가지 주요 원인으로 나뉩니다. 먼저 사타구니 마찰로 인한 색소 침착은 체중 증가와 연관된 경우가 많아요. 이런 경우에는 체중 감량과 함께 통풍이 잘 되도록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헐렁한 옷을 입고 피부가 자극받지 않도록 신경 써주세요. 다음으로 곰팡이 감염이 원인이 될 수 있는데요. 이럴 땐 피부과를 방문하셔서 항진균제를 처방받아 사용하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항상 해당 부위를 깨끗하게 유지를 하고 습기가 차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도 하나의 팁입니다. 사타구니 색소 침착에도 레이저 토닝과 필링이 효과적인데요. 민감한 부위인 만큼 정확한 진단과 안전한 치료가 필요하니까요. 전문가와 꼭 상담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바디 쪽 치료는 가을과 겨울에 시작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 시기는 자외선 노출이 적고 땀이 덜 나서 치료 부위를 보호하기에 훨씬 유리하거든요. 또한 치료 기간은 평균 삼에서 육 개월로 잡는 것이 적절합니다. 너무 빠르게 효과를 보려고 욕심을 내면 오히려 피부에 자극이 심해질 수 있으니까요. 넉넉한 관리 기간을 생각하고 치료하시면 훨씬 효과적이세요. 마지막 팁은 바디 색소 침착 치료를 전문으로 하는 병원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바디 쪽 치료에는 레이저 토닝이 핵심인데요. 간혹 일 회에 이삼만 원으로 가볍게 진행되는 토닝만 찾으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이런 가성비 토닝의 경우 대체로 에너지가 약하거나 강도 조절이 세심하지 않아 제대로 된 효과를 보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레이저 토닝은 결코 쉬운 시술이 아닙니다. 색소 상태에 따른 에너지 조절과 시술 경험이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바디 색소 침착 치료 경험이 풍부한 전문 의료진에게 맡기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고 안전한 방법이에요. 오늘은 바디 색소 침착 관리와 치료법에 대한 팁을 전부 알려드렸는데요. 조금 느리더라도 천천히 가성비 있게 집에서 관리하고 싶으시다면 제가 추천한 제품들을 활용해 보시고요. 아니다, 나는 바디 색소 침착 잘하는 의사한테 관리받아서 몇 개월 내로 눈에 띄는 효과가 나타났으면 좋겠다 하시면 저를 찾아오시면 됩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내 바디 색소 침착 진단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다면 카카오톡 문의해주세요. 제가 직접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빛나는 하루 되세요. 안녕!